なポーテルに戻ってきて、あれやって、今、フード。
오미칸상 샤콜러 기준 east please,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한국어, 일본어, 영어 다 섞어 써버리는데.
그로브 키퍼 상.
파티 2のグローブキーパー。
あ、はいはいはい。
Yes.
はい、なんすか？
マイさんだっけ？うん。
はい。
マイ。
샤콜러 center please, 오케이?
あ、そのコーラを基準にして真ん中でディフェンスしてください。
真ん中。
ああ、オッケー。
오케이, 오케이.
YouTube を探してください。
うん、YouTube を離れないように。
ああ、オッケー、オッケー。
YouTube の影になってください。
ほほほ。
ケイはどこですか？
オッケー。
네, 도현님 그 출발하셨대요?
あ、ちょっと待ってもらっていい？一人、今リセットしてる。
Everyone take the one more foot, take the one more foot.
みんな
One foot, one foot.
나 작도님 engage에 박으면 되지?
食事と potion 補充して。一個だけでいい、食事は。
한님 계신가요?
Portal north east, portal north east regroup, portal north east regroup.
みんな、NE regroup だよ。NE。
네, 맞아요. 메인님 1파티.
ポーテルに来て NE regroup。
Portal NE。
Portal north east。
NE で hold。 OK?
이거 도현님 뭐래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오. Hurry up, hurry up.
아, 예, 도현님 그 순서 왔대요?
그럼
한 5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Everyone north east join in, north east join in.
パーティーと全部来たんですか？
あ、もう大丈夫。
あ、はいはい。
問題ない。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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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roup.
아, 이거 환님 좀 불러주면 안 되나?
환님.
이거 ping이 이상하게 찍혀 있어가지고 ping 좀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켄토
みんなここね、みんなここね、ポテここね。 Ping 見える？
Portal north east join in.
저기 변신으로 engage예요? 아니면 W engage?
변신. W도 하고 변신도 하고. 두 개 다.
얘기해 줄 거죠? 오케이.
아니, 얘기 안 해요?
환님 잠수예요.
사슬에 맞추시면 돼요. 사슬.
사슬.
미리 박으면 돼요.
Hey, everybody, north east join in, please.
켄토알 어디야? 켄토알, 켄토알. Where 켄토알?
Hey guys.
ポータル NE から出てください。全 部。
Zone, zone. Everyone zone.
도메인 East 봐보실래요?
이 파티 다 왔어? 1파티 다
이런 식으로 engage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W랑 신발 쓰거든요.
파티 파티 all zone?
네, 사슬 때 스킬을 쓰시면 돼요.
파티 락산, 슈산 どこ？
신발을 써서
락산, 슈산 어디 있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아, 오케이. 이해했어요.
근데 이때 사슬 때 뒤를 찍으면 돼요. 알죠?
뭐야 이거?
이 파티 다 왔어요?
아, role
이 파티 한 명 안 나왔습니다.
아, one, no, 슈산, 슈산.
일단 저희 빨리 출발해.
슈산 어디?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Come north west, come north west.
오케이.
Come north.
NW 行くよ。みんな NW 行くよ。
근데 우리가 더 많은데 괜찮겠죠?
3파티 한 명 없어요.
네, 괜찮 괜찮.
환님 battle mount라고 적혀 있긴 한데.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죠.
근데 애초에 우리가 GBG 길드가 아니어서 이중 디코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아, 뭐야, ping 개 튀는데?
근데 매번 이렇게 mess up 하면은 앞으로 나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럴 때는 나누는 걸로 하자.
멀티 디코 있긴 한데 멀티 디코 안내해줘야겠다.
아, 얼른 오세요, 환님. 저기 NE에서 NW.
포탈 NE
슈라인 먹고.
Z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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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환님 혹시 파장 좀 넘겨주실 수 있을까요?
앞에 있는 듯?
Hold야.
우리 메인 Engage 누구예요?
재밌겠다.
호 호 호 호.
박살 내보죠.
Engage 저랑 1파티는 유튜브 하고 2파티는 BR 프로미스.
롤 노지지 노 regear 가능.
네네네.
노지지 regear 가능.
야, if you die, please fast regear.
오케이.
みんな死んだら regear して戻ってきてな。
각도님 111 한 번만 쳐줄 수 있나?
바로 가시죠라고 하네요.
네네.
2セット、OK? 2セット。2セットやるよ。一回死んだら regear して戻ってきてよ。2回やるよ。
Come east, come east, find me. Focus, focus.
ここだよ。上に来て。
集中してくださいみんな。
先のディフェンスタンクは言ってる通りね。マイさん探してね、YouTube。
입니다.
오케이.
폭죽 들고 있는데 potion 아니고.
민석 죽여.
바로 겹치는 거 조심.
준비 끝。
Dismount here. 파풋.
민성이
Only 파풋, only 파풋, only 파풋.
みんな、食事だけ。お尻いらない。
이거 날개 너무 펼치지 마세요, 여러분. 날개 너무 펼치지 마.
상대 앞에 디마 했습니다.
왜?
민성만
이제 디마 내려오는 중.
앞에 한 스크린.
왜 hold here?
South west로 이동 중 한 스크린.
해노저
East position이, east position이.
해노저 north.
Shallow 바로 박힌 거 조심.
해머가 많다.
Shallow 気をつけて.
얘네 내려갔어? 언덕 아래로?
야, 파리언. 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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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no, no, no.
아, 이거
이거 들어온다.
가드론 너무 많이 빻어 이거. 잠깐 가드론
이거 cool 돌리고 해야 돼요.
왜?
캔투알.
우리 시야가 안 좋아요.
우리가 시야가 더 좋아요.
NW 뭐야?
위에 blob.
Careful south west.
머리 돌렸어?
아,
ナイス気をつけて。
Shallow
あ、
Shallow.
왜?
아이고야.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야, party to west shallow 3 2 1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야, party one west shallow 3 2 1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요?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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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아, 내가 꼬였다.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이거 bedrock이 engage 보거든요. 이거 그거 해야 돼.
슬슬 engage 타이밍이야. 디펜 준비해.
이거 상대가 땡겨가고 해노저가 반대로 말거든. 조심해요.
네, shallow 봐요.
HBJ다 NW.
네, shallow 박았어.
Engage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arty two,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3 2 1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now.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now. 야, party one, party one, party one, party one south west shallow 5 4 3 2 1 south west shallow now.
No 리겨루림.
리겨 가능입니다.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Fast 리겨, fast 리겨.
Shallow 조심. 디펜스 빼야 돼.
Shallow 조심해야 돼, 디펜.
이거 shallow
바뀌었어. 디펜 shallow 바뀌었어.
Come back, come 너무 너무 깊게 들어가지만 얘네 shallow 무조건 보거든요.
Don't go deep, don't go deep. 미나 shallow 気をつけてね.
야, party one south west shallow 3 2 1 south west shallow now. Hold here, hold here.
그거 걸린데 조심. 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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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름 좀.
야, party two ready.
네, 박아요.
Back back back.
야, 야, shallow 디펜. 야, party two west shallow 3 2 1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Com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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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Party one cool 좀 계속 말해.
Be careful, be careful.
딜러, 딜러 좀 말해.
프론.
프론 프론 프론. 파티원.
손 계속 말해줘.
저기 shallow 봐요.
Party one, party one, party one west shallow 3 west shallow, west shallow, west shallow.
NE
나한테 박았어.
North east, north east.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north west로 와, 여러분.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여러분. North west로 와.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east 디펜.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Party cool 있어.
여러분, north east로 와봐, north east로 와봐, north east로 와봐.
나 뒤에 나 뒤에.
야, party two, party two, party two sprint north east deep, party two north east deep 5 4 3 2 1 party two north east deep.
Realm
Party one cool on. Party one cool on.
그럼 demon Cool만 해주세요.
오케이.
저 small scale 안 봐도 돼요.
Everyone east, Keep going east, everyone keep going east. 야, party one east, south east shallow 3 2 1 south east shallow now party one.
뒤에 뒤에.
야, south east, 야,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West,
West, west, west, west, west,
S.
야, keep walking west, keep walking west, keep walking west, keep walking west.
Party 돌았다.
야, party two west shallow 5 4 3 2 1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에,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positioning, come south east positioning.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Come back, come back.
얘네 턴 돌았어. 턴 돌았어.
Defense ready?
Care 준비, care 준비.
시그요, 시그요.
너무 길다, 우리. 노스 너무 길어 날개.
야, party one, party one, 왜 왜 왜 왜?
Inside 말아 올린다, 조심.
네, 노스 맞는다.
오케이 오케이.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들어온다.
야, party one inside 3 2 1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inside now.
Party two 돌았어. 에 shallow 박았다.
오케이 오케이.
Shallow 봤어.
야, party two north west walking, party two north west walking, party two north west great gate 5 4 3 2 1 party two north west now.
네, 레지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흥분하지 마. 디펜스 앵글 빼 그냥.
Don't go deep.
이거 수원 계속 말해. 수원 몇 초야?
온다. 또 west shallow 본다. 라인 길어진 거, 라인 길어진 거.
너무 길어 날개.
야야야. Party on west shallow 3 2 1. West shallow, west shallow, west shallow, west shallow, west shallow, west shallow, west shallow.
마딩게지 마딩게지.
Party two 돌았어.
야, party two west shallow 3 2 1.
우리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야, come back, come back south east, come back.
1파티 해놓자, 다운.
Come back south east, come back south east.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깊어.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디펜 탱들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우리 혼란 18레벨 아직.
디펜 탱 빼.
Demon on.
10초 party two.
선온 선온.
오케이 오케이.
이거 shallow 보니까 앞에 조심.
Find me, find me.
Full shallow야.
쓰고 west로 빠졌다.
North에
언덕 아래 내려갔다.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North 뭐야 저거?
아까 잡질 애들.
아, 잡질. 오케이. North west로 와요?
얘네 head 뭐 north, head north, head north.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봐봐.
Wait, wait, wait. Shallow careful. 야야, party two north west shallow 3 2 1. Party two only, party two only, party two.
제 신발.
맞은 맞은 맞은
야, party on keep walking north, party on keep walking north, party on keep walking north. Party on west, party on west keep walking west deep 5
시간 했어.
West 많아.
3 2 1. West shallow, west shallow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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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Party two 6초.
Come back. 상대 돌아요.
이거
딜 집중 조금만 더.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East 와요, east 와요.
야, party two ready.
아직 cool이야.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East 하나 더. Come north, come north, east 디펜.
디펜 디펜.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깔아놨어, 깔아놨어.
Come north east, come north east.
디펜 준비.
West 박았어.
Come north east pull back, north east pull back. 제발 north east pull back.
이거 west shallow 조심. West shallow 조심.
West shallow 박았어.
North pull back, north. 이거 원하다가 왜 이렇게 많아? North east pull back. North east pull back. Another 뭔데 씨발.
이거 HBJ인데 느낌이 이상한데?
야, shallow 따로 온다. 따라오고 있어 뒤에.
우리 west 그거 걸린데 보름 깔아, 보름 깔아.
West 보름, west garden, west garden.
가드론 깠어,
야, party two.
걔 막았어, 걔 막았어.
2 1. Party two west choke now. Party two west choke now. Party two west choke now. 왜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너무 많이 봤어.
야, party on south west shallow 5 4 3 2 1. South west shallow now.
질 너무 없는데?
Inside Q center. 여러분 north east 와볼래요? 다 north east 와볼래요? 딜러분들 집중 좀 해주실래요? 딜러분들 집중해. DPS fucking 좀 focus, focus.
이거 잡자. Shallow 들어. 안 되나? 오케이.
Come south.
상대 와요. 아, 잡질이다, 잡질이다.
Party two 돌았어?
스스 한 스크린.
그거 걸린 조심.
저도 온다.
스스 한 스크린 왔어.
선 on.
오케이 오케이. West shallow 조심해. 얘네 무조건 shallow 보거든. 침땅 좀 계속 따라 깔아봐. 앞에.
이거 나이트 들어갈 때 썼어요.
우리 침땅 하나도 없고 상대 침땅 존나 많잖아.
들어갈 때.
왜 깔으라고 할 때 까는 거야?
근데 bedrock이 취약함 우리.
어디 가는데?
아,
Shallow 박았어.
어디 가는데? 아, east로 좀 기어 들어와. 뭐 어디가? 왜 앞에 가서 까불다가 뒤질라고 하는 거야?
빠졌어.
누구 뭐해?
이게 이제 빠졌어 이제.
흥민이 너무 깊어요.
나 빠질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야, party one north west shallow 3.
여기 south 뭐예요?
North shallow, north shallow, north Shallow. 아니, 저거 누가 밀었어, 씨발. Come north east.
들어온다.
South 조심해요.
이제 곧 들어온다.
Come north east, come north
들어온다.
가야 돼.
Come north east. 야, party two west shallow 3 2 1 party two west shallow.
나한테 engage 빠졌어.
가드로 깠어.
나한테 engage 빠졌다.
아,
아, 그냥 다 들어와. 그냥 앞에서 engage 빼주지 마. 다 들어와. 야, 이거 배마 좀 초기화해봐. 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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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치세요, 제발. 마나 줬다 뭐 하려고 큐떡 안 치는 거야.
자, 터진다.
HBJ 우리 south 있어요.
Hold, hold, hold. Come north.
Choke 조심, choke 조심, choke 조심.
North로 와.
쟤네 온다. 말아 올린다.
돌았어.
Shallow
Shallow 바뀌었다.
폴론 깔았어.
Shallow North로 와. North로 와. 여러분 뭐, 디펜 다 빼면 어떡해. North로 와. 첫 번째 디펜은 파티 1만 빼고 두 번째 디펜 파티 2가 빼주세요.
그 another가 순수 쳤다.
오케이 오케이.
South South.
West로 와. 여기 west로 와.
넘어가도 괜찮아요. 넘어가도 괜찮아.
Come west, come west, find me.
우리 베마 리셋.
왜 왜? South Shallow 3 2 1.
이제 온다,
Party one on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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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one.
이거 그와 걸린데 조심.
쟤네 와요.
머리 돌렸다 얘네.
West, west position, west position, east shallow careful, east shallow careful, east shallow careful. Party two counter ready, party two counter ready, party two counter ready.
Party two
뒤에 막았어.
Inside 들어와 있어. 콜러 inside 들어와 있다.
야, party two east shallow 3 2 1. Party two east shallow now, party two east shallow now. 야, party one east keep going.
카운터 조심.
야, party one, party one east keep walking.
네, 갈렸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디펜 막았어.
Party one east, party one east deep 5 Four.
폴론 밟아. 폴론 밟아. 폴론 밟아.
3 2 1. Party east deep, party east deep, east deep. 그가 끝나면 딜 털어, 딜 털어, 딜 털어, 딜 털어. East 팀 down, 팀 down, 팀 down.
쟤네 머리 한번 돌린다.
West 온다.
Party two 돌았어. Party two 돌았어.
야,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5 4 3 2 1. 디펜 디펜 디펜.
마딩게지 온다, 마딩게지, 마딩게지, 마딩게지.
South west counter, party two south west counter. 야, party one west walking, party one west walking, party one west walking, party one south west walking, party one south west 5 3 2 1.
해줘 inside 이거 fake.
Party one south wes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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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west now. 야, hold here, hold here. Defense ready.
네, 턴 돌아.
South east positioning, south east positioning, south east positioning, south east positioning. Defense ready, defense ready, south east positioning.
이번에 무조건 어슬이다.
야, south west defense 준비.
어슬, 어슬.
쟤네 에어란다.
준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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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디펜, 디펜, 야, party two, party two west counter 5 4 3 2 1. Party one, party two west counter. 야, party one west walking, party one west walking, party two, party one west walking.
SE 많아. SE SE
오케이 오케이. 야, party one south, look south, party one look south 3 2 1. Look south, look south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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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south now. 야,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
바로 demon ready. 바로 demon 님들아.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쟤 간다.
디펜 디펜 디펜. 야, party two north west counter 5 4 3 2 1. Party two north west counter now, party two north west counter now, party two north west counter now. 야, party one keep going, keep going.
NW 많아, NW 많아, NW 많아.
어, keep going north west, keep going north west. 야, party one north west.
Nice. 앞에 불벽 있다.
4 3.
2.
Party 10초.
천천히 천천히.
왜.
우리 노스 봐도 돼요. 노스.
오케이, party
Inside 많아, inside 많아, inside 많아. 얘네 온다.
Party one inside 5.
쟤네 머리 돌린다.
네, west 싹 다 로브라인.
Party one inside now. Party one inside now. Party one inside now.
돈다, 돈다, demon, demon, demon.
아, demon 켜는.
야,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shallow 5 4 3 2 1. Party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그가 걸었어, 그가 걸었어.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Keep walking, keep walking, keep walking, keep walking. Keep walking.
턴 돈다, 턴 돈다. 우리 꼬리가 길어.
아니 아니 아니야.
튀어간대, 튀어간대.
오케이, 오케이. West position, west position. Inside Q setup, inside Q setup.
Inside 폴른.
5초 남았어. 쟤네 engage deal.
야, 들어온다 이제.
Party one, party one, come east, party one, come east. Party one, come South east shallow 3 2 1.
3초.
South east shallow now. South east shallow now. South east.
야, 맞은 게이지야, 맞은 게이지야.
Engage, engage.
야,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3 2 1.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또 가야, 또 가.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야, keep going south.
쟤 스텝 안 된다.
로스 개 많아.
Keep going south east. Pull push, pull push, pull push.
얘 리기에서 왔다, 리기에서 왔다.
Pull push south east. Pull push south east. Pull push south east.
On, on.
이거 뒷 바뀌는 거 조심.
Pull push south east. Pull push south east. 야, party one south south shallow 5 4 3 2 1.
7초.
South defend defend defend.
마틴 게이지야.
South shallow, south shallow, south shallow.
이 파티 돌았어.
야, party two East.
쟤네 engage 돌았다.
야, party two keep going east. Everyone keep going east. 야, party two east south east shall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5 4 3 2 1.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야, party one keep going east. Defense ready. Party one keep going east.
East 너무 길어 님들아. East 너무 길어.
Party one keep going east. Party one keep going east.
네, 턴 돌았다.
Defense ready.
턴 돌았다.
Inside defense ready.
Inside Inside 봐도 좋아.
조심, 그거 조심.
오케이, 오케이. Defense ready. 야, party one. Party one east counter 3.
네, Shallow
야, 바로 shallow 막았어, shallow 막았어.
East counter, east counter, east counter. White, white, white 씨, white 씨.
7초.
가면서 폴레 가면서
야, 야, party two east.
이 파티 3초.
Party two east. Party two east shallow 5 4 3 2 1. South east shallow now. South east shallow now.
이제 상대 턴이야 이제.
Come south. Party one come south. Party one come South.
좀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find me everyone, find me, find me.
야, South에 많아. Regroup 됐다 쟤네.
오케이, 오케이. 야, find me. Party one inside 5
그거 봤어.
예, 그거.
4 3 2 1. South east now. South east shallow now. South east shallow now. South east shallow now. South east shallow now.
얘네도 변신했다.
Party one, party one, party one, party one.
턴다, 얘네 턴다.
야, party one Defense Ready.
비비고 있어. Guardian 비볐어, guardian 비볐어.
Defense ready. 야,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5 오케이, 오케이.
7초, 7초, 7초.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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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오케이.
야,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5 4 3 2 1.
4초.
South east shallow now. Party two south east shallow now. 야, party one look South west.
얘네 SW SW.
Party one look south west. Party one look south west.
쟤 돌았어.
Wait, wait, defend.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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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없어, 없어, 없어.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Come south west.
얘네 SW
Keep going south west.
변신했어, 변신했어.
Defend, defend south west.
Shallow, shallow.
야, party one.
쟤
야, party one south west counter. South west deep 5 4 3 2 1. South west team now. South west team now. South west team now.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완전 섞여 있다.
Party 돌았어.
완전 섞여 있어.
야, party two Party two west shallow. West shallow 5 4 3 2 1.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Party two west shallow.
쟤 턴 돌았다. 박는다.
네, demon 딱 봤다, demon 싹 다 봤다.
야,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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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야, come south west. Keep going south west.
변신했다, 변신했다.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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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Keep going south. Keep going south. Keep going south.
Inside 폴레.
야, party one 뒤 돌았어.
일단 주디, 주디, 주디.
Party one 뒤 돌았어.
Stun 3초, stun 3초.
돌았어요.
야, party one south west choke. South west choke 5 4.
3 2 1. South choke now. South choke now. South choke now.
Party 2 4 3초. Party 3초.
야, Party two, party two, West.
Party
노스네.
야, come out choke, come out choke. 가드론, 가드론, 가드론.
조심해야 돼.
가드론, 가드론. Defense ready, defense ready.
Defense ready.
야, party two south west deep 5 4 3 2 1. Party two south west deep now. Party two south west deep now. Party two south west deep now. Party two south west deep now.
Nice Nice.
같이 온다, 같이 온다, 같이 온다, 같이 온다.
야, defense, defense, defense. 야, party one Inside.
Ready? Ready?
Party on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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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one south.
해노 해노 Inside.
South West 3 2 1. South west now. South west now. Party one south west now.
Party 2 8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Keep going south west.
Regroup 좀 해야 돼, regroup 좀 해야 돼.
Keep going south West. Keep going south west.
얘네 못 시켰어.
7 seconds, 7 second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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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지막 온다.
West, west. 야, party two west shallow 5 4 3
아니,
네, 변신했어.
Party two west shallow now. Party two west shallow now.
얘네 West 털었다, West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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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He.
야, keep walking north west, keep walking north west. 디펜, 디펜. 야, keep walking north west, keep walking north west.
예, 대원 많이 받았다.
야, Party one inside 5 4 3 2 1. Inside now. Party one inside now. Party one inside now.
Nice nice nice. 얘 west로 머리 돌렸다.
Full push, fucking full push north west. 야, west, west. Keep walking west.
Party 2 7초.
오케이, 웨스트 defense focus defense
Party two ready, party two ready.
얘네
야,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5 4 3 2 1.
맞은 게 조심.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now. Party two south west shallow now. 야, party one keep walking south west.
예, 로스 개심해, 로스 개심해.
오케이, 오케이. Party one keep walking south west. Party one keep walking south west. South west deep 5 4 3
길 들어온 거 조심.
West another blob 하나 있어.
1. South west now. South west now. South west now. Party one south west now. Keep walking south.
튀는 거 같은데?
야, full push, full push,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지지를 아니까. 야, 야, 폴로 잡아, 씨발.
Full chasing, full chasing, full chasing.
박민석 찾아, 박민석.
야, 테리라인 looting, 테리라인 looting, 테리라인 looting, 테리라인 테리라인 looting.
박민석 어딨어?
Loot, loot, loot.
넌 꼭 잡는다.
You can loot now, you can loot now, loot.
야, full chasing, 테리라인 looting.
Nice, fiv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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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에 heavy base 잡아.
쟁장님, 바톤 터치. 띠발.